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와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먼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다음은 빌립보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어, 한 가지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어, 성도님들은 어떤 장르의 영화를 좋아하시나요? 아, 사람마다 좋아하는 장르가 있죠. 어, 코미디, 로맨스, 스릴러 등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 액션 장르를 좋아합니다. 특히 액션 중에서도 예, 주인공이 계속 계속 고통받고 있는 뭐 그런 영화 말고, 아, 말하자면 네? 은퇴한 어, 전직 특수요원이 등장하는 그런 영화 아시죠? 아니면 어, 마블 시리즈 같은 아이언맨 같은 영화를 좋아합니다. 어, 그림이 그려지시지 않습니까? 영화 초반에는 주인공을 힘들게 하는 그런 요소가, 어, 분노하게 하는 그런 요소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일들은 주인공의 힘과 능력, 지혜 앞에서 아주 손쉽게 정리가 되어지죠. 아, 그런 영화를 보면서 이 대리 만족하게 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이것을 또 심리학적인 용어로는 아, 전지전능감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주인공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로 어, 여겨지게 아, 되는 것이죠. 영화 속 정의가 실현될 때 아, 나의 승리도 나의 정의도 실현되는 것처럼 아, 뭔가 통쾌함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영화가 끝나고 아, 우리 일상으로 돌아오면 어떻습니까? 아, 이게 현실이지. 어, 깨닫게 됩니다. 현실의 나의 삶은 영화와 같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영화의 주인공처럼 손만 대면 승승장구하게 되는 특별한 힘이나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지 못한 것이 우리의 팩트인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아, 우리의 보통의 일상은 그러한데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떨까요? 아, 신앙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예, 불완전한 성도입니다. 아, 사실 이 성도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한 이름입니다. 아, 우리가 서로를 부를 때 아, 어, 보통 이 직분을 잘 모를 때 누구누구 성도님 이렇게 어, 부르지 않습니까? 전혀 어색하지 않죠. 어, 성도라는 말은 성경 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지칭할 때 쓰이는 말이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들에게 이 편지할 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송신자는 바울, 수신자는 누구입니까? 성도입니다. 신실한 자들이라고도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성도를 쉽게 영어로 하면 뭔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세인트입니다. 어, 천주교에서는 이 위대한 어떤 신앙의 선조, 그런 분들에게 이 세인트라는 말을 붙입니다. 성이라는 단어이죠. 그래서 어, 성 프란시스코라고 하는 그런 식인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부를 때에 성 유근원 씨, 성 아무개 씨라고 부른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어, 왜 저를 그렇게 부르세요? 아, 부담됩니다 라고 하지 않, 않으시겠어요? 그런데 사실 성도라는 말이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은연중에 다 서로를 성 누구누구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이름은 어떻습니까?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그 단어의 뜻은 무엇이죠? 따로 불러낸 사람들의 무리, 세상과는 차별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도 거룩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과 구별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입니다. 놀랍게도 성도요 교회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그 부르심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의 삶, 신앙생활을 할 때는 우리를 당황하게 만드는 일들이 생겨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은 이 불완전한 모습이 우리 안에 여전히 있다는 것을 순간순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당혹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아니, 성도잖아. 어, 저 사람 모태신앙 아니야? 아니, 목사님인데 왜 이래?
어, 모든 예배에 빠지지 않는 권사님이라며 장로님이라며 뭐 다 나올 수가 있죠. 어, 안타까운 건 어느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직분과 직분과 상관이 없어요. 모두가 성도를 바라보며 실망을 합니다. 사실 이 성도라는 말과 불완전하다라는 말은 같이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서로 대척점에 있는 말과 같이 느껴집니다. 성도인데 하나님이 따로 거룩하게 불러내서 낸 사람들인데 신앙생활 가운데 실패하는 모습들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온전한 모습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것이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우리의 솔직한 모습, 또 현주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번은 여름 수련회를 다녀와서 은혜를 많이 받은 청년에게 예배 때 간증을 부탁한 적이 있습니다. 야, 너 은혜 많이 받았는데 간증 좀 하지 그러니. 그러자 이 청년이 목사님, 제가 은혜 받은 건 맞는데요. 간증을 하고 싶진 않아요. 아, 왜? 받은 은혜가 있으면 나누면 좋잖아. 아, 사실 예전에도 한번 간증을 했었는데요. 제가 간증한 대로 못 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변화되었다고 또 변화된 삶을 살 거라고 사람들 앞에서 또 말을 하고 싶지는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스스로를 다짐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으니까 아, 그분의 은혜를 말하면서 이렇게 섰다면 좋았겠지만 어찌 보면 너무 솔직한 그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잠깐 승리를 맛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귀한 간증이 우리의 삶에서 분명하게 경험되어집니다. 뚜렷한 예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죠. 그런데 지속성을 생각했을 때에 정말 쉽지 않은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선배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신학계에는 커다란 두 가지 양대 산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장 칼뱅이고 하나는 존 웨슬리입니다. 네, 칼빈과 그의 신학을 따르는 사람들은 장로교가 되었고 또 웨슬리와 그의 신앙을 따르는 사람은 감리교 혹은 성결교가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장로교와 감리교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아, 둘 다 성경에서 비록, 비롯된 신학을 체계화했는데요. 아, 강조점이 조금 다릅니다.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강조점의 차이인 것이죠. 아, 칼빈은 인간의 무능을 더 강조해서 이야기합니다. 전적 타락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합니다. 어, 감리교도 그렇죠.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전적 타락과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응답과 우리의 노력이 필요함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노력을 장로교보다는 조금 더 강조하는 것입니다.
웨슬리의 이러한 신학적인 신앙적인 배경은 그의 인생에서 정말 크게 겪었던 신적 경험, 하나님 체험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굉장히 혹독하게 신앙 교육을 시켰던 이 어머니 밑에서 자라났습니다. 아주 철저했습니다. 하루에 성경을 몇 장씩 읽어야 했고, 성경 암송을 몇 구절씩 해야 했고, 기도는 몇 시간 해야 하고, 금식은 일주일에 얼마 해야 되고, 봉사는 어떻게 해야 한다 라고 하는 이런 규칙과 규범에 얽매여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감리교회가 영어로 Methodist Church잖아요. 근데 이 Methodist라는 말은 사실 다른 사람들이 이 웨슬리를 보고 비꼬고 비난할 때 쓰는 말이었습니다. 원칙주의자, 규칙주의자라는 말이었던 것이죠. 그랬으니 누가 보기에도 웨슬리는 굉장히 실천적이고 종교성이 짙은 사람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미국으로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그 선교를 가는 배에서 그 풍랑을 만나게 되죠. 아, 자신은 지금 굉장히 철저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또 굳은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풍랑 속에서 죽음에 대해서 굉장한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같은 배에 탔던 이 독일의 모라비안 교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보는데 웨슬리가 깜짝 놀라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라비안 교도들은 이 무서울 정도의 당장 죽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풍랑 속에서 극도의 평안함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웨슬리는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나의 신앙은 무엇인가? 내가 가진 믿음은 나는 왜 풍랑 가운데서 죽음 앞에서 위축되는가? 저들이 믿는 하나님과 내가 믿는 하나님이 다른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질문은 웨슬리를 떠나지 않았고 그가 사역을 마치고 영국에 다시 돌아갔을 때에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이 올더스게이트라고 하는 지역에 수요 예배를 그가 참여하게 되는데 그때 누가 로마서 서문을 읽어주는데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됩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믿게 되는 신앙적인 체험, 회심의 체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를 상기하면서 그는 이렇게 어, 기록했습니다. 그때 나는 내 마음이 뜨겁게 달구어지는 것을 느꼈다. 그 순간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게 되었고 죄의 용서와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 어, 하나님과의 첫사랑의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웨슬리에게 이 체험은요, 너무나 강렬한 회심의 체험이었고 그때 하나님을 향한 강한 확신과 신뢰를 갖게 된 것입니다.
그때 그에게 크게 와닿았던 말씀이 있었는데 바로 오늘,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하나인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 웨슬리는 이제서야 이 말씀이 이해되는 것 같았습니다. 아, 나도 이제 믿음으로 살 수 있겠다. 여전히 그는 철저한 삶을 살았지만 동시에 자신의 노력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열심이 자신을 붙들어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가슴속 뜨거움을 간직한 채 말을 타고 다니면서 온 동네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당시 웨슬리의 설교의 주제는 무엇이었을까요? 당연히 믿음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설교의 주요 내용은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사랑과 능력 때문에 성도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강한 확신 가운데 설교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다 떠먹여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은혜의 방편을 찾고 우리도 노력해야 함을 어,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은혜의 방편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말씀 읽기, 묵상, 기도, 성례전, 금식, 공예배 참석이 있었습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은혜의 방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하면서 이렇듯 신앙생활에서 우리의 노력을 많이 강조하였죠. 거기에 더해서 웨슬리가 했던 중요한 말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인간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주장했습니다. 사실 웨슬리가 말한 완전은 하나님처럼 되는 그런 절대적인 완전이 아니라 상대적인 완전을 주장한 것이기는 했습니다. 어쨌든 웨슬리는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말씀하는데요. 그 근거가 되는 말씀들이 여럿 있지만 그 중에 성경 말씀 한 절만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여기에 온전하다라는 이 말씀이 등장합니다. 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데 불가능한 기준을 제시하고 그것을 지키라고 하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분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믿고 또 완전을 향해서 성화되면서 나아가야 한다라고 그는 말했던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노력하면서 그가 전한 말씀대로 살기를 웨슬리는 몸부림치게 되죠. 그런데 이 세월이 가고 또 시간이 흐르면서 그 안에 여전한 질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여전히 연약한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심 직후에 그의 설교와 나이가 지긋이 들어서 했던 그 웨슬리의 설교의 내용에는 다소 강조점의 차이가 생겨나게 됩니다. 다시금 인생을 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역시 인간은 연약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큰 은혜를 받고 경험했던 웨슬리, 또 노력했던 웨슬리 자신도 다시금 죄를 짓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 겉으로는 아니어도 마음으로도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물론 죄와 싸워서 승리하는 승리의 경험도 있지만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인간의 연약, 연약함을 그는 계속해서 어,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고, 우리가 첫사랑의 뜨거움을 경험했을 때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여전히 연약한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복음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면서요. 왜 우리는 현실 속에서 믿음도 약하고 지속적으로 모든 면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없는 것일까? 도대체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이 그에게 있었고 동일하게 우리의 삶에도 생겨나게 됩니다. 교회가 소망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교회잖아요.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교회가 소망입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부끄러울 정도로 우리는 연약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 번 더 조금 더 오래 전으로 올라가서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던 아브라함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 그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우지만 만약 우리가 그의 노년에 그를 찾아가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님이라고 말하면 그는 아마 손사래를 칠 것입니다. 아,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마치 우리가 성도라는 이름을 부담스러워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는 살면서 많은 실수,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 중에 굉장히 치명적인 잘못을 저지르게 된 장면이 두 번 나오는데요. 성경은 적나라하게 그것을 다 비추어냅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본토 어, 고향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그 땅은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그 기근이 온 거예요. 어, 그래서 먹고 살기 힘들어지자 아브라함은 비옥한 땅 이집트, 애굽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그렇게 애굽에 가까이 이르게 되었을 때에 아브라함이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굉장히 이기적이죠. 어, 내가 어, 안전하고 내가 보존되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내를 누이라고 어, 속이, 속이는 그런 어, 일들을 벌이게 됩니다. 이것은요, 사실상 당시에 어, 법적인 매춘을 하는 것과 어, 다를 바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설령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은 건 하나도 없는 그런 모습이었죠. 어, 실제로 어, 서로 그렇게 입을 맞추고 애굽, 애굽으로 들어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바로의 고관들이 이 사래의 아름다움을 보았고 또 바로 왕에게 데려갑니다. 이 바로는 아브라함을 후대하면서 양과 소와 노비, 나귀와 낙타를 주게 되죠. 그리고 그는 거기에서 굉장한 부를 얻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십니다. 다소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지금 잘못한 사람은 누구죠? 네, 아브라함입니다. 근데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시는 거예요. 아, 바로는 이상함을 감지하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아브라함아, 왜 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하였느냐라고 화를 내고서는 그 아내를 어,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십이 장 이십 절 마지막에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네, 아브라함이 실수와 잘못을 저질렀는데 마치 전쟁에서 전리품이 생기는 것처럼 오히려 그는 그곳에서 풍족한 소유를 받아가지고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볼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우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이 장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일하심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준비하시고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이 사건 속에서 실수와 연약함을 드러내었습니다. 이상한 모습을 보였죠. 두 번이나 또 반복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야, 아브라함아, 내가 실수했다. 내가 사람 잘못 봤다. 내가 이런 인간인 줄 몰랐다. 너는 안 되겠다 라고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오히려 아브라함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복음인 것입니다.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의, 우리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서 그분이 우리를 붙드셔서 믿음에 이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 때문에 온전한 믿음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경력 때문에 온전한 믿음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때문에 그분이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사들이 사람을 볼 때 어떻게 바라볼까요? 어, 다 잠재적인 환자로 어, 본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오늘 병원에 오지는 않아도 앞으로 병원에 올 사람으로 보, 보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볼 때 어떻게 보실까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에 우리가 죄 지을 수 있는 상태에 있음을 아시고 잠재적으로 죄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무한한 존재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다 아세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그것을 다 아시고도 저와 여러분들을 성도로 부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신감인 것이죠. 우리는 사건이나 상황 속에서 나의 상태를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내가 신앙생활 좀 잘하는 것 같아. 나는 오늘 예배 드릴 자격이 있어. 어떤 날은 아, 나는 오늘 예배 드릴 자격이 없어. 죄된 생각을 했어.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하나님 앞에서 이것은 교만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아닙니다. 나의 상태가 아니라 내가 믿는 그 대상의 상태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스스로 생각할 때에 나는 죄의 가장 깊은 곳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겸손히 받아들이고 알아야 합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러한 비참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속에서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이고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나는 내 힘으로는 못 산다. 주님의 손이 나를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나는 설 수 없다. 나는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에 죄된 마음들, 죄된 생각들이 얼마나 많이 찾아올까요? 하루에도 몇 번씩 죄된 생각이 들기도 하죠. 은혜를 받으면 좀 괜찮아지나요? 네, 잠깐 그런 것 같은데 은혜가 충만했던 수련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엄마랑 싸우는 게 제 모습이더라고요. 우리는 그 가운데 행동하기도 하고 또 죄 가운데 들어가기도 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복음이 없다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행한 대로 따박따박 다 순간순간 갚아주신다면 뼈도 못 추리고 다 죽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수할 것, 잘못하는 것 다 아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몰라서 뒤통수 맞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실수가 많고 잘못을 저질렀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아브라함 되게 하시고 믿음의 시초가 되게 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함은 인간의 노력하에 달려있지 않고 우리의 의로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 아브라함뿐입니까? 모, 모세도, 다윗도, 베드로도, 바울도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믿음은 완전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오히려 불완전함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온전하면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완전함 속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하나님의 온전하심, 완전하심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완전하지만 주는 완전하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모습을 질그릇 같다라고 했습니다. 부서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보배이신 예수를 담게 하신 것이 바로 복음의 신비입니다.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 지난 한 달간의 삶을 만약 되돌아본다면, 하나님의 완전한 기준 앞에 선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요? 아마 고개를 들지 못할 정도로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에는, 그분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아, 귀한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뭔가 실패한 자리에 있지는 않으십니까? 나 자신이 너무 초라해 보이거나, 아, 내가 신앙인인데, 내가 목사인데, 장로인데, 권사인데 이 정도를 넘어서지 못하나? 라는 마음이 혹 있지 않으십니까? 그럴 때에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우리 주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의 자리에 있든지 간에 너무 낙담하지 않고 다시금 일어서서 그 자리에서 완전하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러한 삶을 계속해서 살아내는 것, 그것이 승리이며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읽었던 빌립보서 말씀 삼 장 구 절과 십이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나의 의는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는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의이다. 나는 의가 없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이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과정 중에 있다. 목표는 분명합니다. 어, 표대는 분명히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닮는 것, 그분과 동행하는 것, 그것을 향해서 순간순간 매일매일 여전히 나의 불완전함을 느끼면서도 또 다른 성도들의 불완전함을 또 긍휼히 바라보면서도 그 자리에서 우리 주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 믿는 것, 아, 그러한 모습으로 하루하루 한 주 한 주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